한국에 여권갱신을 하러 들어오세요.
음.
들어왔어? 김포에 오자마자 군대로 바로 가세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정말요?
아, 그거 정말 마음은 아픈 얘기인데 군대가 세 개 팀이 있었는데 육군이 이 년, 해병대가 이 년, 이제 공군은 복무 기간이 삼 년이었어요.
네네네. 아, 길죠.
네.
어.
삼십육 개월, 삼십오 개월 그 정도 돼요, 원래.
네. 근데 이제 축구부를 만들려니까 타군하고 똑같은 조건을 하지 않으면 안 가니까 의가사 제재의 예외 조항으로 뭐 축구단을 강화하기 위해서 저를 이제 첫 케이스로 어 이제 영입을 했죠.
아, 음,
제가 이제 시월에 입대를 했는데 그렇게 계산을 하니까 어 칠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 이제 제대 날짜예요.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추진을 했죠. 근데 일월 오일이 여권 말기인데 부-, 군에서는 일단 무조건 들어오라는 거예요. 이 여권 말기가 칠십구 년 일월 오일이니까.
음.
음.
음, 음.
그래서 일월 사일 날 출국을 해서 공항에 내리니까 이제 기자 뭐, 뭐 난리가 났죠.
음.
음.
네, 네.
어, 그래서 기자회견을 하는데 옆에 그 공군본부 대령이 <laughs> 앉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무 말도 안 했으면 좋겠다 그러고 그
음.
어, 어, 어.
얘기하려는 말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어, 끝난 다음에 바로 거기서, 어, 부대로, 어, 들어가서 제대할 때까지 부대에 있었죠.
네. 잠깐만요. <laughs>
그러니까 공군 들어가실 때 공군에서 아까 말씀하신 조건을 해서
그렇죠. 약속, 서로 약속이 십이월
음, 음.
어,
네.
삼십일일 칠십팔 년.
너 일찍 제대시켜줄게 이랬는데 복무하시는 동안 이게 다 바뀌어버린 거예요. 얘기들이 다 바뀌어버린 거죠.
네.
복무하는 중에 바뀌었다기보다 그 한 경기를 잘하면서 다름슈타트 경기를 잘하면서 이제 독일에서 막
네.
유명해지고
언론이 이렇게 막 뉴스로 다루니까 이게 이제 한국으로 넘어와서 한국도 또 다시 이제 화제가 되고 그러면서 뭐야?
화제가 되고.
군대 군인인데 이러고 어떻게 거기를 가?
음.
뭐 이렇게 이제 얘기가 이제 질문이 계속 나오기 시작했죠.
아,
형평성 논란도 있었을 수 있고.
그렇죠. 공군이 삼 년인데 뭐 칠십육 년에 한 사람이 어떻게 그렇죠.
삼십육 개월 다 안 채웠잖아, 뭐 이거구나.
이제 이러 이제 이게 이제
네. 특혜잖아. 뭐 이런 거였네요.
그렇죠. 어, 그 이제 시작이 되면서 약속은 없어졌고 조기 제대가 안 되니까 공군의 그 공무 규정대로
아.
그러면은 다시 <laughs> 잠깐만, 독일에서 한 경기로 스타가 돼서 한국에 들어왔는데 다시 군인 되신 거예요?
그렇죠.
군대 두 번 가신 거예요?
다시, 다시 이제 내무반으로 들어가서 근데
일종의?
아.
어허.
워낙 그 이게 막 떠썩하니까 밖에를 못 나갔어요.
어.
어.
제대할 때까지.
야, 그 남은 기간.
아.
나는 그 오 개월이 미쳤을 것 같은데.
<laughs>
왜냐하면 내가 한 게임 너무 잘해서 스타가 될 줄 알았는데 뛰어보고 싶은데 와가지고 오 개월 동안 너무 가고 싶을 것 같아.
음. 거기에 덧붙여서 가서 말씀하신 내가 몰랐던 새로운 축구를 봤어.
독일에. 그치.
그래서 아, 난 이런 것도 발전시켜야지 여러 생각이 있으셨을 텐데 오 개월을 갑자기 내무반으로.
아, 어, 그런데 어, 생각하기에는 그럴 수 있는데 저한테는 그래도 그게 희망이었어요.
그것도 군대에서.
예?
아.
한 경기가.
아,
어, 전혀 안 될 줄 알았는데 한 경기를 그렇게 하고 나니까 와서 있는 오 개월이 사실은 힘들었지만
네.
예.
그래도 나한테는 꿈이 있었어요.
아, 다시 돌아가겠다.
어, 돌아갈 수 있겠다라는 희망을 가졌었죠.
와,
아, 근데 독일에서도 난리 났었을 것 같은데, 진짜?
난리
어,
응.
났었습니다.
아, 그래요?
그치.
그 당시 기사를 찾아봤는데요. 천구백칠십구 년 일월 오일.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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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내가 주로
기사.
어, 또,
오.
<laughs>
어.
이 기사 제목이 이거예요. 차범근, 다시 못 올까봐 서독 축구계 교민 걱정.
어,
나 지금도 너무 화끈거려요.
응.
한 선수가 프로팀에 와서 계약을 했는데 <laughs> 한 경기 잘하고
어디론가 사라졌어.
가더니, 가더니 안 와.
몰라.
어디 갔어? 군도 걷던데? <laughs>
갔더니 독일 군대가 있대.
어,
근데 이때 무슨 내용이 있었냐면 그 당시에 서독에 나가 있던 이제 대한민국 대사가 있었어요. 군에 그리고 외교부에 공문을 보냈대요. 차범근을 보내지 않으면 한국 축구에 대한 위상이 떨어질 것입니다.
응,
아.
협조를 해주십시오.
응.
아.
그리고 그때 어린이들도 막 편지를 보냈대요.
어.
우리 아저씨를 서독으로 보내주세요. 이렇게 편지 보냈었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독일에서도 교민들이 못 올까 봐 걱정. 그 독일 대사는 우리나라에 공문 보내.
야, 그럼 그 오 개월 동안 뭐 이제 공군 축구 선수로 뛰신 거예요?
아니죠.
예?
그러면.
돌아왔는데 한 경기 프로에서 경기를 했다고 해서
어.
응.
아마추어에서 어떻게 했어.
아, 진짜? <laughs>
아, 자격 상실이 돼버려.
자격상.
그럼 그냥 군 복무를 정말 하신 거네요?
아니, 혼자.
아니,
아, 혼자 훈련했어.
혼자.
아, 땀나네.
와,
어떡해.
아니 그러면 개인 훈련 그냥 하신 거예요, 오 개월
야, 말도 안 돼.
아니 근데 제대로 된 뭐 훈련
동안?
개인 훈련.
설비도 없었을 거 아니에요.
개인 훈련했어요. 뛰는 거지 그냥. 공 가지고 뭐 혼자 <laughs> 리프팅도 하고.
그때 훈련을 주로 뭘 하셨는지 자서전 같은 거 써 있거든요. 하루에 천 번 넘게 나는 시멘트 블록을 뛰어넘었다. <laughs> 계속
아, 줄넘기, 줄넘기 했지.
아, 줄넘기도
시멘트 블록 뛰어넘고
예.
하시고.
아, 천 번만 해요?
담장 넘고.
어, 아, 세상에.
이천 번씩 하고 그랬지. 음.
아,
사실 오 개월을 내가 그냥 비관하고 만약에 훈련을 안 했다 그럼 못 갔지.
아,
음,
근데
그렇죠.
그렇지.
예, 정말 열심히 했어요.
음,
훈련도 열심히 하고 독일 갈 준비를 이제 많이 했죠.
두 분 다 공통점이 있으시네요. 그때 아, 낙담하고 내 비관하고 막
음.
음,
그랬으면 지금 아이콘으로 남아 계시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음,
나는 다시 가서 할 수 있다.
음.
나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으신 거잖아요.
음.
근데 그렇게 돌고 돌고 돌아서 다시 이제 분데스리가에 서게 되십니다. 감독님이.
저는 이십이일 날 저녁 아홉 시 비행기로 독일을 떠납니다.